우! 심판의 알! 얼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이번에는 build를 기본 build? 기본 build let's go. 뭐야? zealot rush인가 본데? 그렇지! 길 막아버리기? 미치겠지? 미치겠지? 하나도 안 죽죠? 어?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와가지고 안 빼. 뭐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안돼! 못 들어 못 들어! 잠깐만, 근데 이거 Stargate 왜 짓고 있지? 아 몰라 나도. Arbiter build 만들어. 웃기긴 하죠 build가? 이렇게 해서 저는 그거라는 거야. 뭘 끊냐면 observer를 끊어서 Arbiter를 못 보게 하는 거야. 내가 볼 때 그냥 막을 듯? 와봐.
이거 어때? 친구야. 요거 한 방도 어때? 이것도 어때? 요거 한 방도 어때? 요건 어때? 요만큼 얼려놓고 너 잠시 후에 죽어. 어때 우리 친구? 정신이 들어? 이렇게 해서 요 병력 잡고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잘가.
드라군 일반형이면 개쎄겠다.
아이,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스타크래프트가 파괴돼. 오케이. 2, 3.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나 리콜업을 안 했다. 아, 좀 더 재밌게 할걸. 맞죠? 리콜업을 안 했네. 뒤져봐. 뒤져! 오! Psionic Storm! Storm! 나 옵저버 갖고 왔는데? 여기 있지. 죽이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엔딩 죽이게 갑니다. 우! 심판의 알! 얼리고! 들어오지 마! 어씨, 들어와지네. 아, 너무 어설프겠다. 아, 잘 못 들어오죠? 아, dragoon은 못 들어와, dragoon 못 들어와. 오케이. 이게 바로 프로토스입니다. 뭐, 절대 못 들어오죠? <laughs> 좀 웃기긴 하네요. 리콜 괜찮죠? 네. 아, 근데 멀티가 잘 안 걸려요, 원래. 멀티 안 걸리는 게 용하다고 하시는데 그게 맞고, 원래 이게 심리적으로 잘 안 걸려요. 왜냐면 상대방이 수세에 몰려있기 때문에 12시 체크가 아주 늦죠. 왜냐면 앞마당 따라가기 급급하거든. 이 사람이 나보다 앞마당이 빠른데 앞마당 멀티는 빠르지만 자원적으로 훨씬 더 느린 거예요. 여기다 포토캐논 이만큼 지은 것 자체가 불리한 거예요.
보시면 이미 일꾼이 제가 좀 더 많죠. 그래서 멀티는 여기가 빠르지만 상황은 제가 유리하다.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근데 아비터는 가면 안 됩니다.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나는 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별로거든요. 그리고 일꾼 계속 찍고, 그리고 공일업 됐네. 빠르네. 공일업. 상대방도 공일업. 오케이, 빠르네. 그리고 템플 아카이브 two forge. 왜냐? 3가스니까 돈 많아. 여기서 와봤자 비상구는 비슷, 유닛 숫자는 비슷. 그런데 스톰. 와, 진짜 무한 데미지. 미쳤다. 이 데미지 어떡할 거야. 일사 상태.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정신 나갈 것 같아. 오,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여기 빨리 갔구나. 오, 귀염둥이 뭘 하긴 했네. 그리고 여기서 아비터 리콜. 아비터 리콜하고 여기 정확하게 멈추려고 그랬는데 그때 드라곤이랑 하이템플러 못 올라와. zealot만 들어오기 가능. 재밌죠?